안녕하세요. 연예이야기입니다. 건강 문제로 고생하는 개그맨 이용식의 상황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근 엠비엔 한 번 더 체크타임 방송에서 이용식과 그의 딸 이수민이 함께 출연했는데요. 이수민은 올해의 목표는 아빠가 체중을 줄이는 것이다. 체중 감량을 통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으니까라고 언급하며 아빠가 겪고 있는 건강 문제는 뱃살과 내장 지방 때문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또한 아빠의 혈관 건강이 나빠졌고 과거에 아프셨던 적도 있어서 만약에라는 걱정이 든다. 심지어 악몽도 꾼다고 말했습니다. 이용식은 내장 지방으로 인해 고혈압, 심근경색, 근종막염, 뇌경색, 고지혈증 등 여러 질병을 겪고 있으며 그로 인해 건강이 위협받고 있으며 망막 혈관 폐쇄로 인해 한쪽 눈이 실명된 상태입니다. 이용식은 왼쪽 눈은 괜찮지만 오른쪽 눈은 보이지 않는다며 병원에서는 고혈압 때문에 망막 혈관이 터지고 굳어져서 폐쇄되었다고 설명했다고 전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이용식의 서울 종로구에 있는 집도 소개되었는데요. 그는 넓은 거실의 소파에서 앉아 찜질 후에 다리를 움켜잡기만 하며 일어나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용식은 딸 이수민 모르게 휴지 안에 숨긴 초콜릿을 꺼내 먹은 후 소파에 누워있는 등 건강에 좋지 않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걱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내과 전문의 송태호는 집이 넓어서 여러 번 돌아다니면 일만 보 정도는 걸을 것 같다고 언급했고, 이수민은 그래서 아빠에게 일부러 뭔가 가져다 주라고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딸 이수민의 이용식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커져가는 가운데 이용식의 건강관리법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롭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